어차피 돈이 투자가 되고 한다 그러면 수익률을 무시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태양광 신재생 에너지, 앞으로의 그 에너지의 전환은 신재생 에너지로 간다. 그래서 개인적으로도 좋은 일을 하는 거고, 또 그 좋은 일을 통해서 또 상당한 또 수익률도 확보하는 것이고.
Korea Energy Company, 한국썬에너지. If we make it, Korea's history will change. Thank you.
네, 안녕하십니까. 한국썬에너지입니다. 자, 오늘은 태양광 수익률을 한번 비교 분석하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려고 해요. 제가 며칠 전에 굉장히 오랜만에 그 동창을 만났어요. 여러 명을 만났죠. 그래서 이제 뭐 이런저런 안부도 묻고, 뭐 저녁도 같이 먹고, 뭐 이렇게 좋은 시간을 이렇게 보내다가 그 사업을 하고 있는 한 친구가 저한테 이런 걸 물어봐요. 태양광 사업을 하고 있는데 도대체 태양광을 하면은 뭐 이게 수익률이 어떻게 되냐. 무슨 뭐 태양광 업체라고 하고 전화도 자주 오고 누가 찾아오기도 하고, 또 주위에서는 태양광 괜찮다고 얘기하는 사람도 있는 반면에 그거 하지 마라 뭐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있고, 도대체 뭐 갈피를 못 잡겠다. 제가 그 태양광을 하고 있으니까 도대체 이게 태양광을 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이게 뭐 수익률이 그렇게 뭐 들리는 말처럼 좋은 거냐 뭐냐 이렇게 물어봐요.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대답을 하기를, 태양광을 하는데 이게 하나마나한 사업이거나 뭐 하나마나한 수익률을 갖고 있거나 그러면 내가 도대체 그 20년 가까이 태양광을 내가 왜 하냐. 그렇게 비전도 없는 사업을 왜 이렇게 오랜 시간 동안을 내가 하겠냐. 그렇게 일단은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간단한 예를 통해서 태양광 발전 사업의 수익이 어느 정도인지를, 왜 많은 분들이 태양광 발전 사업에 투자를 하려고 하시고, 또 뭐 정부의 어떤 정책이나 또 지자체의 조례나 이런 거에 왜 민감해 하시는지를 제가 이제 설명을 드렸어요. <clears throat> 그 내용을 제가 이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근데 이것은 아주 디테일한 팩트를 갖고 얘기하는 것은 아니에요. 저희가 이제 큰 예를 이렇게 몇 가지를 들어보면서 우리 그 태양광 발전 사업이 왜 그 수익률이 좋고 투자할 만한지를 이제 설명을 드린 거니까 이 얘기를 들으시는 분들 중에서는 뭐 조금의 이제 틀린 부분들이 있을 수도 있어요. 제가 그 각 부분의 전문가는 아니다 보니까 그거는 감안하셔서 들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태양광 수익률을 분석하겠다. 일단 기준으로는 자기 자금을 내가 한 20억이 있다. 20억도 아주 과하죠. 뭐 애 이름도 아니고. 어찌됐든 내가 이제 그 가용할 수 있는 내가 자금이 뭐 20억 혹은 뭐 10억이지만 뭐 10억은 내가 얼마든지 대출을 진행할 수 있다. <clears throat> 그런 거를 전제로 했을 때 얘기예요. 어찌됐든 이제 20억을 갖고 이제 내가 이제 이거를 활용을 해야겠다. 근데 이제 첫 번째, 나는 뭐 그 위험 부담을 뭐 떠안고서는 어디에 뭐 투자하고 뭐 하고 이럴 생각은 없고 그냥 통장에다가 넣어놓겠다. 20억을. 자, 그러면 지금 이제 그 예금 금리가 얼마예요? 과하게 잡아주면 한 5%라고 쳐요. 연 5%. 그러면 20억을 통장에 넣어놨을 때 월 한 83만 원, 83만 3천 원, 요 정도의 금액이 이자 수입으로 들어와요. 20억을 통장에 넣어놨더니 월 83만 3천 원, 뭐 85만 원, 이 정도의 수익이 이자 수익이 들어온다. 자, 이렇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 빌라, 상가 등 건축물에 이제 우리가 투자를 했을 때, 제가 아는 사람이 이 빌라를 신축을 하나 졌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얼마 정도 들었어요? 그랬더니 뭐 대출을 하고 뭐 하고 해서 한 20억 들었다고 하더라고요. 딱 보니까 이제 자기 자금이 20억일 때하고 얘가 딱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야, 그러면 우리가 빌라를 졌다, 다가구를 졌다, 거기 20억을 투자해서 졌다. 그러면 여기 이제 그 4층 건물인데 한 층당 원룸이 뭐 원룸도 있을 것이고 뭐 투룸도 있을 것인데 어찌됐든 원룸이 한 5개다. 그러면 전체적으로 봤을 때 20개의 원룸이 있는 거죠. 그 다가구에. 그러면 원룸 하나당 월세를 한 50만 원씩 받는다고 쳐요. 그러면 룸이 20개면은 50만 원 곱하기 20 하면은 월 1,000만 원의 임대 수익이 생기는 거예요.
20억으로 다가구 건물을 쳐서 임대를 주니까 뭐 공실 뭐 이런 거 따지지 말고 그냥 룸이 20개라 그러면 20개가 다 찼다고 그렇게 봤을 때 한 룸에 월세가 50만 원이다. 그러면 20개니까 월 1,000만 원의 수익이 생긴다. 뭐 이런 거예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우리 그 태양광 발전 사업에 투자했을 시에 이럴 때 보자고요. 그럼 100kg짜리를 한 15개 정도는 할 수가 있어요. 1.5메가 정도를 할 수 있는 것이죠. 우리가 노지에다가 했다고 보면은 월 평균 수익이 100kg당 한 200만 원 정도 돼요. 그러면 100kg짜리가 15개니까 200만 원 곱하기 15개 하면은 한 달에 3천만 원의 수익이 발전 사업을 통해서 수익이 생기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이렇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이제 막 여러 가지 뭐 이유들이 막 붙어요. 막. 그러나 그것은 뭐 너무 디테일하게 안 들어가고 이제 표면적으로 보이는 것 갖고만 비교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또 이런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통장에 돈을 넣어놓으면 돈은 안 없어지지 않냐. 돈은 그대로지 않냐. 월 이자 수익은 적어도 내 돈 20억은 그대로 있지 않냐. 뭐 이런 거예요. 근데 발전사업은 보통 뭐 10년, 15년, 20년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면 그 같은 기준을 놓고 봤을 때 통장에 들어가 있는 20억이 10년 뒤, 20년 뒤에도 20억의 가치를 할 거냐? 아니잖아요. 돈의 가치도 떨어지잖아요. 그러면 20억이 15년, 20년 뒤에는 15억의 돈 가치가 될 수도 있고 그 이하로 떨어질 수도 있고 그거보다 덜 떨어질 수도 있고 그런 거예요. 또 우리가 다가구에 투자를 했다. 뭐 15년, 20년 뒤에 건물이 낡는다. 여기 현금으로 남아있어도 저기 그 돈 가치가 떨어지듯이 여기는 다가구로 남아있지만 이게 이제 건물이 노화되고 막 하면은 감가상각이 또 있을 거 아니겠어요? 그래도 어찌됐든 여기보다 훨씬 높은 거의 10배에 가까운 수익을 얻으면서 그 건축물의 감가상각을 제하더라도 수익률에서는 확실히 비교가 되는 것이죠. 뭐 예를 들어서 갑자기 그 10년 뒤에 그 옆으로 지하철역이 생겼다. 그러면 이 건물은 노화가 됐다 하더라도 건물의 가치는 더 올라갈 수도 있는 거예요. 근데 이제 그런 요소들은 배제를 하고 봤을 때 빌라 다가구에 투자했을 때는 이런 식이다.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그 태양광 발전 사업을 했을 때도 마찬가지예요. 태양광 그 모듈이나 인버터나 구조물 그대로 다 있잖아요. 다 있어요. 어디 뭐 15년 뒤에 20년 뒤에 없어지는 것이 아니에요. 다만 효율이 좀 떨어지겠죠. 우리가 처음에 발전 사업을 할 때 100이라는 전기를 생산을 한다. 근데 우리가 20년 뒤에도 이 모듈을 통해서 85% 이상의 전기를 생산하는 것을 보증한다는 게 효율 보증서예요. 그러면 지금의 100을 전기를 생산하지만 20년 뒤에는 85 이상의 전기를 생산하는데 이거 버려야 돼요? 이거 뭐 저기 폐기해야 돼요? 그렇지 않잖아요. 그렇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또 하나 태양광 발전 사업하는 이쪽에 투자했던 분들의 잉여 가치는 또 뭐가 있냐면, 여기는 발전사 개발행위를 통한 그 발전 사업이 들어갔을 때는 그 토지의 용도가 잡종지로 바뀌어요. 그러면 기본적으로 지금 전 답으로 돼 있던 그 땅의 가치보다 잡종지로 됐을 때의 땅의 가치가 훨씬 높잖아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20년 뒤에 난 이제 태양광 수익도 뭐 받을 대로 받았고 나 이제 태양광 사업하지 않고 다른 사업을 하겠다. 개중에 우리 그 사업주분들 중에도 그런 분들 계세요. 발전사업 다 갈아엎고 이미 잡종지로 용도가 변경된 그 토지 위에다가 전원주택 사업을 해요. 거기는 뭘 줘도 되는 땅이니까요. 잡종지라는 것이. 그렇게 사업을 또 바꿔나갈 수도 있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 가지 예를 들어봐도 우리가 태양광 발전 사업을 하는 것이 비교적 안정적이고 또 그 투자 대비 수익률이 굉장히 높다. 이것은 부정할 수도 없어요. 이게 수치로 나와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 태양광 발전 사업을 못해서 안달인 분들이 그렇게 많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지금 이렇게 예를 들어서 설명했던 부분들이 다소 미흡할 수도 있어요. 제가 뭐 집 짓는 전문가도 아니잖아요. 제가 그 뭐 20억 정도를 통장에 넣어본 적도 없어요. 그렇게 그 예금이자 받아본 적도 없어요.
태양광 발전 사업을 제 앞으로 1.5메가를 한 적도 없어요. 조그만 거 몇 개 갖고 있어요. 이렇게 내가 경험해보지 않은 것들이기 때문에 정확하지 않을 수는 있어요. 그러나 큰 틀에서는 벗어나지 않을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냥 제 그 친구하고 저녁 식사 자리에서 그냥 그 자리에서 즉흥적으로 얘기했던 게 그냥 이런 예였어요. 그 친구가 일리 있다. 일리 있다. 그래서 제가 그냥 그랬죠. 너네 그 회사에 그 저 공장이 있던데 그거 몇 평짜리냐? 한 600평 된다 그러더라고요. 야, 그러면은 그거 왜 놀리고 있어? 거기 위에다가 태양광 해. 내가 친구가 친구한테 거짓말 하겠냐? 뭘 꼬드기겠냐? 지금 내가 태양광 한지 안지도 한 십몇 년이 되는데 내가 뭘 어떻게 하려고 그랬으면 진작에 널 찾아갖고 너한테 이런저런 얘기하고 뭐 해라 마라 막 했을 텐데 내가 여태까지 한마디 하지도 않았지 않냐. 어차피 오늘 얘기가 나왔으니까 너 해라. 어? 그 엄한 사람한테 해갖고서는 또 이상한 저기 뭐 결과 나오지 말고. 아무튼 그렇게 해서 그 며칠 뒤에 만나서 제가 그 현장 가보고 그 공장 건축물의 방향도 한번 보고 해서 여기를 한 300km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300km를 계약하기로 잠정적으로 얘기는 돼 있었어요. 자, 그래서 이제 그런 일이 있었기 때문에 제가 이제 오늘 이 시간을 빌어서 이런 얘기를 드리는 거예요. 태양광은 뭐 꼭 이렇게 뭐 투자해서 뭐 수익률을 따지고 뭐 이럴 부분은 아닐 수도 있지만 어차피 돈이 투자가 되고 한다 그러면 수익률을 무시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태양광 신재생 에너지, 앞으로의 그 에너지의 전환은 신재생 에너지로 간다. 그래서 개인적으로도 좋은 일을 하는 거고 또 그 좋은 일을 통해서 또 상당한 또 수익률도 확보하는 것이고 이렇게 일석이조의 좋은 사업이 태양광 발전 사업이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내용에 따라서 보기에 따라서 조금 다른 평가를 내릴 수도 있어요. 그러나 다시 말씀드리지만 큰 틀에서는 크게 잘못되지는 않은 분석일 것이다. 이 말씀을 드려요. 자, 오늘은 태양광 수익률 비교 분석 여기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